Quite just quite opening
자, 이것 보세요. 흑은 pawn밖에 없는데 백은 pawn도 있고 룩도 있고 퀸도 있죠? 백이 뭐래도 이기겠는데? 여기 이 흑킹 좀 보세요. 포위당해서 옴짝달싹도 못하는 상황. Major piece로 flank만 장악하면 게임이 끝날 것 같죠?
this.
나라면 여기 룩을 먼저 빡 움직인 다음 꺾어서 빡 들어가겠어. 땡! 땡땡땡! 땡땡땡! 안 됩니다. 왜? 이건 stalemate. 바로 무승부로 끝이 납니다. 정말? 흑 보세요. 킹은 못 움직이죠? Pawn들 역시 각자 pawn에 막혀서 꽉 조여진 상태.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없어. 그러니까 stalemate. 무승부입니다.
A free bone is sweet is
어, 잠깐 그럼 퀸! 퀸을 움직이면 어떨까? 빡! 땡땡땡땡땡땡땡땡! 이것도 stalemate. 안 됩니다. 와, 이거 빡치네.
don't chase your smell.
룩을 움직여도 안 되고 퀸을 움직여도 안 되네? 그럼 뭐야? 설마 킹이야? 킹 가자! 땡! 이것도 무승부 stalemate입니다. 야, 장난해? 뭐만 하면 다 무승부래. 아우, 빡쳐. 뭘 움직이더라도 무승부가 되는 이 기괴한 포지션. 도대체 뭔가요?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 한번 생각해보세요.
Breaths now, what can you do now?
두두두두두 생각해보셨나요? 오, 이걸 맞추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고요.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겠다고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퍼즐을 처음 접했을 때 죽었다 깨어나도 못 풀겠다 생각했어요. 이건 그냥 장난이라 생각했는데 장난이 아니었어요. 사실 답을 알고 나면 굉장히 간단한 퍼즐. 이 포지션에서 흑은 움직일 수 있는 기물이 하나도 없죠. 하지만 백이 조금만 도와준다면 길이 뚫리게 됩니다. 그래도 모르겠다고요? 그럼 어쩔 수 없네요. 정답 공개합니다. 정답은 오랜만에 외쳐! Sacrifice the rook!
Chicory
오, 룩을 잡을 수 있죠? 룩이 잡혔을 때 빡! 체크메이트! 아, 이거 너무 간단한데? 왜 희생을 생각 못했을까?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이 녀석! 하, 너무 빡치는데? 오늘 영상은 빡치니까 여기까지. 그럼 여러분, 안녕!
is your fear.